선물은
하루종일 쉬지 않고 지인들에게 전화가 온다면 진주의 반응은?
아,
아, 그냥 줘, 그냥 줘, 진짜. 아, 야, 그냥 줘. 아, 왜? 야, 엄마가 니네 집 간다고 하니까 이거 바리바리 싸줬다, 고구마.
아,
너는 무조건 그거 좋아할 거래.
이거 쌍 나고 있는 거 아니지? <laughs> 치킨이랑 또 초밥 이런 게 또 준비되어 있거든.
아, 오케이.
어, 밥 안 먹고 왔지?
오케이. 어, 당연하지. 야, 그냥.
훔쳐갈 거 보지 마.
뭐야.
야, 전화 오는데?
스콘 양주 새끼.
둘이 사귄다는 소문이 있어.
지랄하지 마. 야, 뭔데? 뭔데?
야, 스피커폰, 스피커폰.
나 스피커폰? 야, 쌤이랑 같이 있어. 뭔데?
안녕.
아야 지금 여기 이비인후과 왔거든.
이비인후과에 왜 하는데?
지금 귀뚜라미 먹고 귀에 지금 여기 고막이 막혀가지고 와가지고 참 좋은 이비인후과거든.
어.
누나한테만 부탁할 수 있을 것 같아 전화했어.
뭔데?
아 이거 진짜 스피커폰 아니지?
당연히 아니지.
아니야? 아 진짜 누나한테 얘기하는 건데.
야, 나 진짜 나왔어. 나 진짜 나왔어. 잠깐만.
어, 어 입원했는데 소변 호스를 연결해야 된대.
어. 진짜로?
도와줄 수 있어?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야, 이거 주차 전화 올 수도 있으니까 켜놔라. 혹시 모르니까. 공용 자리인데 빼달라고 전화하더라고.
아, 어.
전화 온 거 아니야?
충우 선배? 빅맥 돼지, 빅맥 돼지.
야,
스피커.
어, 어디야?
어! 저 지금 쌤인데라니까요? 선배님 어제 은영 선배 결혼식 갔어요?
어.
어, 나 왜 못 봤지? 끊으래, 쌤이야 끊으래. 미안합니다.
혹시 선물 줄 게 있어가지고.
뻥치지 말고. 야, 잠깐만, 진짜 개구리나 뭐 장난치지 마.
왜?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이씨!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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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선물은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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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일단.
자, 뭐, 아니, 안 받아도 돼. 아, 뭔데?
아, 진주야. 뭐 하는데?
집들이가 지금 왔어.
뭐 하는데?
그래서 지금 아니 밥 해준대.
진주야, 뭐해?
아, 뭐하는지 몇 번을 물어보는 거야. 아!
아니야, 뭐 하는데?
바로 전화말이 하겠습니다. 어, 내가 왜 이래?
야,
왜 뭐 보고 전화 오는 건가? 그 스게파 그거 보고? 뭐 올라온 것도 없구만. 또 나 순간 백마TV 인급동 일 위 한 줄 알고 지금. 야, 비행기 모드 할게. 어, 됐지?
아, 야, 안 돼. 너 차 전화 올 수도 있다니까? 공용 그거여가지고. 소리를 켜놔.
비행기 모드 하.
어, 언제 안 오겠지, 뭐.
아, 아, 맞아.
아, 오바 떨지 마. 또 올 줄 알고? <laughs>
야, 이상한 거 뭐 전기통하고 이런 거면 진짜 너.
선물은? 아.
아, 그냥 줘, 그냥 줘, 진짜. 아, 야, 그냥 줘. 아, 왜? 어, 어, 나.
스피커폰 해봐. 훈아, 안녕.
아니, 아, 누나 안녕?
어.
아, 꿈에서 누나가 저기 고은영 선배님 결혼식장에서 춤을 추더라고.
아니, 그 꿈 아니잖아, 붕신아. 아, 야, 이따 전화, 이따.
나한테 저거 뭐야, 약간 고백 비슷하게 하더라고.
진짜 죽는다, 진짜로. 야, 나 뭐 이상한 거 뭐 뜬 거 아니지?
어, 나는 지금 전화한 건데.
그러면 똑같이 꿈에 등장을 한 건가? 쌤이가 밥 해준다고 하니까 이거 먹고 누나가 다시 전화할게. 면상 새끼야.
음, 거기에는 애벌레 없어?
아, 왜?
<laughs> 왜 지랄이야 다?
네이버 이런 데 뜬 거 아니야?
네이버? 근데 카톡도 지금 뭐 세 개밖에 안 왔는데.
아, 찍는다고?
해가지고 초밥 짠 하고 먹자.
어, 무슨 해서 어, 뭐.
나. 아이씨, 야 고릴라 새끼야. 그냥 야 안 받아.
아니, 아니, 전화 바꿔 먹어.
영통이야.
받.
왜? 끊어.
잘 지내냐?
미안한데 그저께도 통화하지 않았어 우리? 오빠 진짜 그만하고 진짜 딱 지금 먹기 직전이었거든. 오빠 그러면 내가 이따가 전화할게요. 아니 그런 날이 있잖아. 그러니까 모든 사람한테 내가 생각나는 날이.
아,
아 잠깐만 비행기 모드 해놔도 될 것 같아.
아니야. 차 전화하면 너 빼줘야지.
맞네.
아, 잠 진짜 이제 먹자. 먹어. 잠깐만, 이거 여, 연어? 연어 먼저?
난 연어부터 연어 약간 하나.
아, 오케이.
아니 우선 먹고.
아,
아 줄기 새끼야! 귀뚜라미 먹여서 미안해.
민호 안녕.
어, 그래.
어, 아.
또 너 보고 싶어가지고 목소리 듣고 싶어.
뻥치지 마!
뭐하냐 너?
야 아니 지금 밥, 밥 먹기 전인데 비둘기 새끼 쌍놈 새끼야.
아, 밥 먹기 전에 뭐 이런저런 얘기도 하려고 전화했지. 밥이 중요하냐?
야 잠깐만 잠깐만. 야, 락, 락교 남겨줘.
나는 그냥 뭐 유튜브도 하고 뭐 이런저런 거 하고 좀 열심히 살고 있어. 진주는 요즘 어떠냐?
야 카톡해 카톡. 아,
뭐 하는데 이제? 나도 불러주지 그랬냐?
아 그럼 와! 그러면은 여기 주소 찍어줄 테니까.
왜 그럼 낮이 좋아 저녁이 좋아? 야, 너 위치는 어디 쪽에서? 형 나랑 단둘이 볼 거야? 그럼 여러 명이랑 볼 거야? 또 알았.
빠빠! 존나 짜증나 진짜.
근데 너 너무 화냈어 방금. 너무 짜증냈어.
방금 마지막만 화냈잖아. 미안해요 둘기씨. 내가 진짜 술 살게. 미안해.
야, 그래도 뭐야? 또 전화 오는 거 아니야?
알람 알람. 승필이 나 잘 지내요.
스피커폰 해봐.
이거 뭐 이상한 기사 뜬 거 아니지? 나 잘 지내 잘 지내.
또 하나 먹어.
어, 와, 야, 야. 재민이 집 들이왔고 아픈 데 없이 잘 지내.
그 어머니는?
어머니 잘 지내. 광, 광고 하나만 남겨줘.
응.
아버지도 너무 잘 계시고 필아 어머니 아버지 잘 계시지?
야, 아주 건강하시지.
오케이 알았어 끊어 진짜로. 아 승필아 너무 고마워.
아니, 뭐가 고맙다는 거야?
꼬깔라깔라.
아, 배불러.
락교 다 먹으면 어떡해!
야, 근데 시간이 너무 없어. 일단 이거 좀 이따 그럼 너 싸가 그냥 싸가고. 아, 너 네 통화 하나 전화 에, 하나도 못했잖아.
나
뭐. 음, 너가 이십오 일에 빼야 돼.
어.
대박인 거 들어왔거든.
시 백이사.
아,
오빠 나 아주 잘 지내고 있고 지금 중요한 순간이어가지고 내가 조금 이따 전화할게. 알았지? 아 진짜.
스피커 해봐, 오빠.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 안 받을 거야?
아 뭔데? 아,
똥 싸는데 심심해.
진짜 짜증나게 하지 마 오빠 진짜!
아, 금액부터 그냥 딱 깔끔하게 얘기해줄게. 그냥 아예 딱 쿨.
어, 어.
진짜 이상해, 진짜.
아휴.
도와,
김도아, 고모. <laughs>
고모다. 도아야, 고모.
고모 웃겨주세요. 해봐.
빵빵.
아휴.
도아야. 아이고, 그래요. 대전, 나 대전 튀김 소보루 좋아해.
그냥 회의를 하고
음. 아이디어 지금 뿜뿜이야. 서로 메이크업 눈 가리고 해주기. 웃기지?
개웃긴 거 생각났어.
뭔데? 다 어.
네, 어, 메이크업까지 싹 그거 바꾸는 그
응.
궁금한 게 있는데 너 나한테 가 하잖아.
네, 선배님.
그거 솔샵으로 하는 거야?
그 제가 그 그거까진
아닌가?
심심했나봐. 메이크업 그거 하자.
그거를 짜야 되니까. 아,
아, 도와보러 안 와?
안 가. 아, 끊어 끊어.
뭐 왜 이렇게 화가 났어?
스튜디오를 내가 전화를 해가지고 믹싱 작업도 있잖아.
빨리 짜보자, 빨리.
어, 믹싱 작업을 하고.
야, 모르는 번호다.
네.
에휴.
아, 지금 빼야 돼요? 빼달래 이거는.
어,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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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전화한 사람도 없고 자리 엄청 많았다니까?
어.
아니 진짜 오늘따라 뭐, 뭐 있나봐.
아니, 그냥 하지 말자. 안 와.
미안해.
어차피 뭐 몰카니까 상관없어.
뭐가? 오늘 다 전화하고 몰카야?
야, 누가 니한테 전화하냐? 첫째. 어, 또 전화한다.
아이씨. 야, 임종혁 나와. 내 여자친구가 내, 내 학교 어디 갔냐고!
가.
아, 진짜 안 돼. 아니, 치킨 두 개 남은 거 줘, 그러면.
잘 가.